이건 또 다른 환각인가요? <laughs> 뭐 일단 시작해 볼게요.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경비 프로토콜 가동! 대군주를 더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 좀 더 뽑아내 주세요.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야진을 좀 써보는 건 어떨까요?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토 좋아 꼬마 친구들, 우주 마법사 앞에서 날 부끄럽게 하지 말아줘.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저 못된 녀석들이
지금껏
아군 녀석들이
나쁜 녀석들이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즐길 준비가 되었게. <laughs>
시스템 온라인. 이쑤시개를 물고 모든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곤, 입이 없어 이쑤시개는 어렵겠습니다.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해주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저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곤 위성 구성을 잘 조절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효과를 주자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안녕, 최고의 친구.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명령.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화 완료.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알렉산더가 완성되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안 돼, 혼종아, 안 돼. 내 친구들을 잡아먹으면 안 돼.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대기 중입니다.
전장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완전 말할 필요 없죠.
아, 은폐 유닛이다. 아주 영리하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탐지를 개시해라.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하겠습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명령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라진을 좀 써보는 건 어떨까요?
대기 중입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의 비밀 병기. 우리가 없애주지.
신성아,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센, 듣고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놀랄 건 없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그냥 일시적인 거니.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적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에너지가 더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어요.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맹스크는 어리석게도 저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화가 끝났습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듣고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무슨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벨실의 시종을 막을 순 없죠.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전 해봤어요. 아, 네. 제 머릿속 목소리들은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전 셔먼이라는 이름의 혼종을 만든 적이 있어요. 하지만 질투한 게리가 잡아먹고 말았죠. 거기엔 배치할 수 없어요. 그건 공영장 안에 둬야 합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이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저도 해봤어요. 거기엔 배치할 수 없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변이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없애주지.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어떤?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저도 해봤어요. 대기 중입니다. 어? 응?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우와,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변이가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끝났습니다. 일을 망치면 안 돼, 꼬마 친구들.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여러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전진하라 벨시르의 시종이요. 혼종 사냥을 시작할 때가 왔다. 그럼 으아, 나쁜 녀석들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를 공격해요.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아군 병력이 공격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힘내라고 말해주세요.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거든요. 이곤의 적을 조금 더 배치하죠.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에너지가 너무 모자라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머릿속 목소리들이 사라졌어요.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